우리 우정여행 온 거잖아.
응, 맞아.
오늘 헌팅하지 말고 우리는 그냥 우리 셋이 노는 거다.
응.
좋아, 그러자 그러자.
맞아.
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우정 중까구.
우리 우정. 진까구.
아, 아니 여자
너무 좋아. 우리 셋이 진짜 우정.
나도 너무 좋아.
혼자 온 사람은 없는 거야?
아, 제주도 혼자 오니까 심심하다.
아, 혼자 오니까 너무 심심하다.
아, 제주도 혼자 와가지고.
어머! 안녕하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
어, 좀 심심하실 것 같은데 저희가 맥주 한 잔 드릴까요?
아, 진짜요? 아, 맥주 <laughs> 감사합니다.
아, 네.
네. <laughs>
안녕하세요.
어, 예, 안녕하세요.
<laughs> 맥주만 드시면 되게 심심하실 것 같아가지고 올리브 드실래요?
어, 아, 올리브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잘 먹을게요.
네.
<laughs>
뭐야? 왜? 왜?
어, 혹시 과일 좀 드실래요?
죄송합니다. 네.
왜 저만 톤이 달라지는 거죠? <laughs> 무슨 일인데?
어, 혹시 괜찮으시다면 인스타 아이디를 좀 알 수 있을까요?
뭔데?
아, 물론이죠. 네.
어, 감사합니다.
여기요.
안 한다며.
감사합니다.
뭐야? 아, 얘 뭐야?
뭐야, 울렸다.
진짜. 아, 똥빵쟁이 짜증나.
실례가 아니라면 제가 그쪽에 핸드폰 번호를 알 수 있을까요? <laughs>
아, 번호, 아, 네, 그럼요. 네.
감사합니다. 네, 전화 걸게요.
아, 이렇게 물어보면 되는 거야.
네, 감사.
아, 저기 죄송한데요. This is 집 주소 좀 알 수 있을까요?
주소를 보통 물어보나?
제가 지금 노숙하고 있고요.
아, 아 지하철이요?
지하철에서 살고 있습니다. 예.
아, 그러면 사 호선인가요? 칠 호선인가요?
에, 또 신칸센 です.
아, 신칸센. <laughs> 신칸센이요?
확실하네, 손이.
はいは い.
어, すみません.ちょっとください.
すいません.
아, すみません. 야, 이 사람 나랑 안 맞는 거 맞지?
왜 이렇게 안 맞는 거야? 왜 이렇게 안 맞아?
아니, 왜 나한테 왜 그러는 건데?
아, 그럼 안 해? 헌팅 안 해?
어?
헌팅 안 해? 작업 안 걸어?
아, 나 저 사람 관심 없어. 별로야.
은영아, 어디 가게 맥주 먹게?
야, 저런 사람 흔해 빠졌지. 나 저기 가서 맥주나 한 사발이 하고 있을게.
<clears throat> 어, 저 어, 솔직하게 말할게요. 제 이상형이셔가지고 혹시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?
아, 네. 아, 저는 공평한 사람이요.
아, 그렇구나. 공평한 사람 되게 좋아하는구나. 어, 잠시만요. 이렇게. 어, 아, 공평한 사과요.
야, <laughs> 와, 진짜 공평하시네요.
<laughs> 그쵸, 그쵸.
아, 그래서 머리도 이렇게 공평하게.
아, <laughs> 잠시만요.
<laughs>
아, 이렇게 머리도 이렇게.
어, 어, 어.
<laughs> 공평한 스타일 어때요? 어때요?
아, 이- 이거는 별로예요.
어머, 어머. 어머.
<laughs>
어, 근데 궁금한 게 성함도 몰랐네요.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
아, 저는 순기입니다.
순기 씨? 아, 그럼 공평한 여자 말고 또 다른 이상형 같은 거 있으실까요?
네. 그리고 뭐 섹시한 여자 좋아하는 것 같아요.
아, 섹시한 여자?
오, 섹시한 여자.
네.
음악 큐. 어때요? 순기 씨, 저처럼 <laughs> 섹시한 여자 어때?
예.
아!
뭐야?
누나 벌이다. 와, 벌이다. 예, 누나. 아,
진짜 이상형 어떻게 또 다른 이상형?
아, 그 제 진짜 이상형은 펑크 좋아하는 사람이에요.
얘들아!
와! 와!
브루노 마스가 왔어! 어때요, 어때요?